드디어 여러분 8년간 기다린 그 게임 플레비 퀘스트 더 크루세이즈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오늘은 곧 출시가 임박한 플레비 퀘스트 더 크루세이즈의 개발사 파이드 파이퍼스 팀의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본인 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파이드 파이퍼스 팀에서 프로그래밍을 맡고 있는 김준혁이라고 합니다. 겸사겸사 PD라든지 글을 쓴다든지 애니메이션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파이드 파이퍼스 팀에 이제 얼마 전에 막 합류한 정현애라고 합니다. 예.
새내기.
지금은 이제 <laughs> 뭐 사실적인 게임에 이렇게 많이 참여한 건 없는데 시기가 이제 늦은 만큼 그래서 이제 홍보라든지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 도와주면서 출시하는 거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플레비 퀘스트에 등장하는 팩션들이 쭉 있는데 이 중에서 이렇게 빛나는 것들이 있는데 여기 저희가 질문을 숨겨놨어요. 그러면
지금 제가 놀라야 되는 타이밍인 거죠? 와우. 네.
와우! 월드가 나온 김에 드리는 질문인데 플레비 퀘스트의 시대적인 배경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 1100년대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 게임이 사실 역사물이니 뭐니 하더라도 실제로는 그 이야기를 이끌어 나가는 내용들은 그냥 그 현실에 흔히 있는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네. 현실에 흔히 네.
그러니까 아무리 시대가 옛날이더라도 어차피 그 사람들한테는 그때가 현실일 거고 사는 건 별 차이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유학을 간 그 아들이 돌아와서 자신의 왕권을 찾기 위해 이제 고군분투하는 내용인데, 이제 튜토리얼이다 보니까 그게 이제 배경에 잘 어울린다 싶어서 이제 그런 식으로 만들었고, 두 번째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 이제 여러 가지를 아빠한테 계속 뭔가 이렇게 달라고 하는 그 딸, 그리고 이제 가정은 너무 힘들어, 왕국이 너무 힘들어, 돈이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꾸려나가면서 그 행복을 찾아가는 그 가장 아버지의 이야기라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현재와 그 엮여있는 비슷한 내용들을 그냥 저 배경에다가 잘 넣었는데 그냥 저 혼돈의 시대가 되게 잘 맞아 떨어진다고 생각했어요.
네. 네. 어, 네. 네.
그런 이야기를 쓰기에도.
그러면은 게이머분들한테 약간 공감이 많이 될 수 있겠네요. 시나리오를 플레이하면서도.
그래 주시면 좋죠. <laughs>
네, 그래 주시길 바라면서 한번 네, 잉글랜드 왕국에 숨겨져 있는 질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자, 첫 번째 질문. 네오위즈에 합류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깜짝 놀랐네요.
네. 오디션에 이제 참가를 하게 됐었는데 그때 이제 심사위원으로 나와 주셨던 분이 이제 네오위즈 그 분이셨어요. 지금 이제 제 상사분이신데 <laughs> 이제 그분이 이제 제가 발표하고 뭐 이렇게 게임 그걸 하는 걸 보고 이제 연락을 주셨거든요.
네.
여차저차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가 잘 돼서 들어오게 됐어요.
네. 네, 네.
일단 저희는 만들고 있던 게임이 있었기 때문에 좀 쉽지 않을 거다라고 사측에서도 저희한테 생각을 하셨고 저희도 이제 스스로도 그건 좀 애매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게임을 오래 만들었잖아요.
네.
한 7년 뭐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좀 아깝더라고요.
네.
제대로 이제 마케팅도 하고 마무리도 짓고 뭐 외주도 주고 해서 제대로 마무리를 짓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래서 일단 회사에 그 제안을 받았습니다.
네.
예.
네.
예.
자, 이거는 네, 후원자 대표 현애님께서 좀 해주실 말씀 있으실 것 같아요.
아세요. 예. 험블벅에서 후원을 모집한다고 들었어요.
네.
모집한다고 할 때만 해도 그때 얼마 뒤에 나온다 그랬었죠? 한 2년 뒤에 나온다 그랬어요. 1년, 2년 화이팅!
아니요.
하고 있었는데 그러고 지금 정권이 3번이 바뀌었죠.
네.
<laughs> 그렇게 오래 기다린 사람들에 대해서 한마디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일단 사과드립니다.
첫 번째.
아,
<laughs>
뭐 드릴 말씀이 없고요. 예. 뭐 어떻게 사과를 해도 너무나 그동안 많은 사과를 했기 때문에 예, 안 될 거라고 보고요. 최대한 빨리 게임 내고 예, 멋진 모습 보여드리는 거, 예, 일단 그게 가장 큰 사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그거에 집중하겠습니다. 예.
네. 그러면 이제 또다시 사과드리는 일은 없는 걸로 좀 기대를 해도 되겠습니까?
네, 일단 이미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출시일도 안 바뀌는 거죠, 이번엔?
네.
그 흔한 멘트 있잖아요.
뭐야?
좋은 그걸로 보답하겠다고.
아, 좋은 게임으로 보답하겠습니다.
<laughs> 마무리하죠 그걸로.
네, 좋은 게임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왜 이렇게 오래 걸렸나요? 할 얘기 많겠지만
실력이 부족했던 거죠. 예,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는 아니, 근데 사실이니까 하고 싶은 건 높은데 그냥 정확히는 하고 싶은 게 높다기보다 말하고 다닌 건 있는데 제가 이제 술 먹고 뭐 그 게임 개발자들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러면 되게 좋아요.
너무 숙이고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말하고 다닌 건 많은데 막상 결과물로 사실 그냥 뭐 게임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 이런 <laughs> 얘기를 이제 예, 거침없이 예, 예.
네. 어떤 말씀하셨죠? 네.
근데 이제 말한 거에 비해서 사실 게임은 별로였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거를 그 괴리감 이제 그런, 그러니까 내가 이야기한 거에 대한 걸 뭐 이렇게 지켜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그냥 계속 다시 다듬고 다듬고 했고요. 일정 시간이 지나니까 그냥 오기도 생기더라고요. 예, 그래서 계속 다듬다 보니까 지금까지 왔죠.
그럼 이제는 어느 정도 본인이 추구했던 게임이 되셨는지.
네, 부끄럽지 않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네.
네. 왜 제목이 플레비 퀘스트로 변경되었나요? 원래 제목이 플레비 퀘스트가 아니었죠?
네.
원래 제목은
아미 앤 스트래티지, 더 크루세이즈.
네.
네.
뒤에 더 크루세이즈는 동일하고 앞부분만 명칭 변경이 됐나요?
네. 일단은 그 2012년인가 그때
네.
IGF에 내려고 이제 그때 준비하고 있을 때였는데 게임 목록이 이제 그 영문 순서대로 이름의 그 순서대로 이렇게 sort가 돼서 쭉 나와요. 그래서 아, A로 지어야. <laughs>
선점한다.
네.
네, 앞 페이지에 나오겠구나. 순서대로 나오니까. 어차피 앞 페이지 말고는 거의 다 잘 안 읽으니까. 그래서 일단 A로 시작하는 그냥 이름을 고르려고 이제 저희는 골랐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좀 전략적으로 그냥 임시로 지은 거였기 때문에 바꾸고 싶었는데 이제 바꿀 만한 이름이 없어서 계속 고민을 하고 있다가 저희 네오위즈 북미팀에서 예, 저 플레비라는 이름, 그래서 플레비 퀘스트로 써보는 거 어떠냐고 제안을 주셔서 그래서 바꾸게 되었습니다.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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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비 퀘스트는 무슨 뜻인가요?
이게 저희가 게임이 계속 이 이제 네모난 얼굴만 있는 캐릭터들이 계속 부각이 되는데, 얘네들은 이제 우리 게임에서는 장군이라고 부르죠.
네.
장군이라고 부르는데 실질적으로 막 이렇게 전쟁하거나 이렇게 유닛끼리 싸우고 이런 거는 게임 보시면은 이제 조그만한 손가락만한 사이즈 캐릭터들이 있어요. 이제 걔네들이 이렇게 실질적으로 활동 액티비티 한 건 걔네들이 되게 많이 하거든요. 걔네들 이름이 플레비로 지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걔네들이 플레비이기 때문에 걔네들을 통해서 뭔가 이 게임에 진취적인 뭔가를 한다라는 뉘앙스로 플레비 퀘스트로 짓지 않았나 라고 들었습니다.
네. 네.
저도.
네, 이게 공식 입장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오위즈 그리고 파이드파이퍼스 팀 유튜브에 플레비어 장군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영상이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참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디 링크 되나요 이렇게? 여기
아, 여기 위에 카드를 이렇게 삽입을 할게요, 그러면.
여기를
여기 여기 이렇게.
네. 제가 이거를 제작하면서 되게 제작하기가 그래도 되게 간단하더라고요. 네모네모네 나가지고. 이게 캐릭터들을 이렇게 네모나게 표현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나요?
디자인 상주하는 디자인 인력이 없으니까 이제 근데 이제 게임 안에 이제 장군들 많이 나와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조합하는 형식으로 하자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조합하는 그 방식으로 이제 여러 개를 계속 제안을 받고 같이 이야기를 계속 해봤었는데 이게 이제 그분이 제안해 주신 것 중에 제일 이뻐서 <laughs> 일단은 그렇게 하게 됐고요.
네.
저희 게임이 원래 시작은 얘네들이 이렇게 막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보드게임, 예, 보드게임 형태로 사실 되어 있는 디자인이었어요.
네.
그래서 이게 보드게임의 그 카드 말처럼 네모난, 예, 그런 거였는데 어쩌다 이게 몇 년이 지나다 보니까 얘네들이 움직이고 말도 하고 하기 시작해서 <laughs> 예, 많이 변하게 되었는데 예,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만족합니다.
네. 아, 네. 귀여워요, 엄청.
감사합니다.
요런 장군 캐릭터들은 몇 종이나 준비가 돼 있죠?
지금 게임 안에 보통 80여 종이라고 썼던 것 같은데, 예, 80여 종의 장군이 지금 들어가 있다라고 일단, 예, 하고 있고요.
네.
예, 하여간 귀엽습니다.
네.
네.
이 중에 두 분이 그럼 이 중에서 최애캐를 하나씩 뽑아주신다면?
아, 최애캐.
네.
저는 저 끝에 포르투갈 왕국의 테레사 여왕을 좋아합니다.
네. 네. 테레사 여왕.
네, 끝에 있는.
네.
네.
네. 지금 저희 플레비퀘스트 SNS 관련된 이미지 들어가 보셔도 프로필 이미지가 다 테레사 여왕으로 돼 있는데 그게 저의 영향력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네. 아, 개치가 반영된.
<laughs> 네, 다 제가 만든 거라.
네.
<laughs> 처음에 시작하기에 스타팅 게임을 배워가는 단계에서 나쁘지 않은 왕국이라서 나중에 이제 게임을 플레이해보실 유저분들한테도 먼저 해본 입장에서 좀 살짝 추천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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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이런 대전략 게임에서는 사방에 적이 있는 게 또 어려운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예.
네. 네.
이 캐릭터인데요.
네.
예, 실존 인물이에요. 실존 인물을 가져와서 사실 만든 캐릭터인데 이제 마키아벨리라고 분주론 쓰신.
네. 네, 마키아벨리.
예. 실제로 저희랑 그 역사적 연표에서 그 시기가 맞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두 번째 시나리오에서 좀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예, 그 왕을 보좌하는 그런 역할로서 좀 만들었는데, 좀 맨날 이렇게 화내고 있고, 예, 짜증 부리고 그러면서 일을 열심히 하는 딱 그런 캐릭터거든요.
네. 네. 네.
저는 제가 이런 캐릭터라고 원래 <laughs> 생각을 했었어서, 예, 그래서 되게 정감이 가고 마음에 듭니다.
네. 네. 여기 앞에 있는 캐릭터들을 전부 다 만나볼 수 있는 건가요? 게임 안에서?
그죠? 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많은 캐릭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거보다 더 많은 약 80종의 캐릭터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질문 내용은 플레비 퀘스트의 경쟁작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요 질문 딱 보자마자 떠오르는 작품이 몇 가지 있는데, 네.
솔직하게 얘기해요. 평소 얘기하던 대로.
평소 얘기하는 대로.
겸손하게 하지 말고.
원래는 저희 그 게임 계속 개발하는 동안 뭐 삼국지도 나왔고 토탈워도 나왔고 뭐도 나왔고 계속 하면서 아 이게 경쟁작 우리 같이 나오면 괜찮을까 이런 얘기 계속 했었는데 우리가 계속 늦어지면서 지금은 없고요.
네.
예. 이제 질문하고 약간 동떨어진 느낌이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그 옛날에 나왔던 게임들이 지금 사실 스팀이나 뭐 다른 걸 통해서 지금 계속 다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패키징화돼서 계속 나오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경쟁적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건 그냥 예전에 나왔던 그 모든 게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전에 나왔던 모든 게임들.
예, 그러니까 예전에 나왔던 이 모든 게임들보다는 더 나아진 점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네. 네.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옛날부터 나왔던 그 많은 게임들과 좀 다르게 우리 게임에서 좀 다른 점이 꽤나 있어서 예, 저는 예, 그 모든 게임들이 경쟁작.
네. 네. 옛날 감성을 가진 게임 또는 뉴트로한 감성을 지닌 게임을 좋아하시는 유저분들이라면 플레비 퀘스트도 마음에 드실 거다. 약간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죠.
질문을 다 한번 여쭤봤어요. 저희 또 주명님께서 개발자 대표로서 저희 유저들에게 드리는 질문을 준비해 주셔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캐릭터 뒤에다가 질문을 숨겨놨어요. 질문을 그러면은 저랑 현애님이 돌아가면서 하나씩 한번 골라볼게요.
네. 제가 먼저 할까요?
그럼 첫 번째로는 현애님이 골라주시죠. 몇 번째 캐릭터를 골라주시죠.
저는 아르슬란 먼저 하겠습니다.
먼저 플레이 해본 사람으로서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은? 저는 스토리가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그 안에 섞여있는 아재 개그. 지금 뭐라고 구체적인 예를 못 들겠지만 되게 아재 향기가 물씬 느껴졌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 그렇기도 하고.
약간 빵 터지는 걸 노리신 건가요? 아니면 약간 스며드는 그런 걸 의도하신 건가요?
그냥 아마 첫 번째 시나리오를 해보셨을 건데 그때가 되게 힘들었을 때예요, 정신적으로.
네.
예, 정신적으로 힘들다 보니까 자꾸만
네. 네.
자꾸 우란 얘기만 나오면.
그런 <laughs> 이상한 이야기를 하고 이상한 농담을 하고 하다 보니 예, 그렇게 된 것 같고요.
네.
근데 나이 있으신 아저씨들이 다 좋아하더라고요. 네. <laughs>
아, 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런 엄청 매운맛은 아니고요. 네. 플레이해보시면은 또 그 맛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저도 좋았던 점을 얘기를 해보면 사실 되게 괜찮게 했어요. 사실 되게 객관적으로 제가 개발팀이라서 괜히 포장하는 게 아니라 좀 요즘 게임 같지 않은 부분이 되게 많거든요.
네.
이게 아재 개그 이런 게 아니라 그래서 사실 이 게임 해보면 이런 저도 이제 개발로 오래 해본 입장에서 이런 부분은 굳이 안 만들어도 될 법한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까지 신경을 되게 많이 써서 만들었던 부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네.
이런 부분은 정말
아저씨 같다. <laughs> 옛날 게임 같다.
아저씨도 같죠. 아저씨도 같은데 되게 섬세한 게임이다.
네.
그러니까 아마 해보시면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네, 네.
이게.
장인 정신이 느껴지는 게임.
네.
네, 이 부분도 의도를 하신 건가요?
아니 근데
의도를 했죠. 어렸을 때부터 이제 하던 게임이 보통 그런 게임이었기 때문에 게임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디에 뭐가 있을 것 같아, 이러면 이럴 것 같아 라고 생각했을 때 그게 나와주는 거를 전 가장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냥 그런 식으로 생각 드는 거는 최대한 다 이제 채워 넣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물론 이제 그걸 다 넣는다고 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못 보고 넘어가지. 근데 보는 한두 명의 사람만 있어도, 예, 그 사람들이 일단은 좋아해 주더라, 그 사람들만 좋아해 줘도 저는 일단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네. 네. 네.
느낌이 그렇잖아요. 그냥 뉴스만 접해보는 입장에서 뭔 게임 하나 만드는데 8년이 걸려.
네.
<laughs> 뭐 하는 거야 얘들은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막상 이제 앉아서 게임을 해보니까 8년 걸릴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이 받을 정도의 완성도였어요.
네. 오랫동안 기다렸던 게임이 나오는 소감은, 요거는 현애님께 드리는 질문 같죠?
아, 후원자로서.
네.
너무 기다렸던 게임이 <laughs>
아, 너무 기다렸으니까.
너무 기다리셨어요?
너무 기다렸던 게임이 나오는 소감.
일단 이거부터 물어볼까요? 너무 기다리셨나요?
사실 한 주목도가 2, 3년 정도 연기가 되면은 이제 왜 자꾸 연기가 되지? 약간 이런 식의 이제 관심이 계속 가지만 그냥 7, 8년 정도 되면은 이제 그 7, 8년 전에 나의 삶과 지금 나의 삶이 완전 다르거든요, 또.
그죠.
<laughs>
그렇습니다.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예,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그러니까 삶이 너무 이게 바쁘다 보니까 그런 내가 후원한 그런 게 있었지라는 싶은 정도의. 저희 이번에 페이스북에 게임 나온다고 이렇게 계속 홍보를 하고 있으니까 거기 댓글 달아주신 분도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대학생 때 후원한 게임인데 지금 애 아빠가 됐다. <laughs> 드디어 정말 나오는군요.
네.
약간 이런 이야기 다들 비슷할 것 같아요. 후원자분들은.
네.
네, 아 진짜 나오긴 나오는구나.
나도 모르게 잊고 있었는데 이렇게 책에다가 이렇게 껴넣은 10,000원짜리를 찾은 느낌?
네. 네.
아 맞아.
예.
비슷하다.
네.
딱 그런 느낌으로 받지 않으실까?
네. 네. 제가 게임을 해볼 기회가 없이 이 게임 프로젝트가 살아있다는 것만 알았으면은 기대를 잘 안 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엄청나게 오래 만든 게임이 대부분은 사실 좋지 않게 끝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문제가 있었으니까 오래 걸린 거죠.
네.
그죠.
플레비퀘스트는 문제가 있어서 네.
문제가 많이 있었죠. 문제가 많이 있었는데 이제 다 수습을 했죠.
네, 아 역시.
아 자신감.
그런데 이제 게임을 해보니까 세월이 이 게임을 풍화시킨 게 아니구나. 어디 가서 8년 동안 만들었다고 얘기해도 되겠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다른 사람들이 항상 그 얘기했거든요. 중간에 뭐 외주도 안 했냐? 뭐 그래도 딴 거 뭐 하다가 온 거 아니냐? 뭐 회사도 안 다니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저는 진짜 오롯이 <laughs> 8년간을 진짜 이것만 했거든요. 그거는 그냥 쪽팔리기 싫어서 이렇게 한 거였고, 약속은 했으니까 내 약속이 끝나기 전까지는 다른 일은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계속 했던 거였고, 네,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네.
네, 드디어.
네.
근데 제가 원래 해야 되는 질문인데 왜 제가 마무리를 하죠? <laughs> 네.
질문 주신 거니까.
아, 네.
네. <laughs> 정리를 해주신 거죠. 네.
네.
이렇게 파이드파이퍼스 팀의 두 분과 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정말 곧 출시될 플레비 퀘스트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더 많은 소식은 네오위즈 유튜브와 파이드파이퍼스 팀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될 예정이니까 유튜브 채널 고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침말 인사를 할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마지막으로, 예. 그동안 8년 동안 양치기 소년 같던, 항상 저희 거짓말만 하던 저희들을 믿고 기다려주신 후원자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곧 나오니까요. 예, 좀만 기다려주십시오. 네.
네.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도 이런 기회가 있겠죠?
있겠죠?
네. 다음번에 플레비 퀘스트에 대한 더 많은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